진짜 맛집을 탐험하는 맛탐 리뷰 크리에이터 JMT입니다. 골목식당 필동 멸치국수. 가게 입구부터 화학 조미료를 쓰지 않는다는 점이 좋아 보이네요. 멸치 내장을 통째로 쓰는 멸치국수와 그 외 비빔국수와 볶밥도 먹어보았습니다. 지금부터 맛집 탐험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JMT입니다. 필동 멸치국수에 와 있는데요. 먼저 국물 맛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진하면서도 끝맛이 쌉싸름한 게 감칠맛이 돕니다. 면이랑 같이 한번 맛을 볼게요. 네, 먹고 있으니까 사장님께서 간이 잘 맞냐고 계속 말씀을 해주십니다. 간 잘 맞고요. 어, 육수가 진하고 면발이 탱글거리고 살아 있습니다. 끓이자마자 바로 내주시기 때문에 쫄깃한 면, 면발 식감을 질, 어, 느껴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계속 당기는 맛이거든요. 필동 멸치국수는 육수를 낼 때 멸치를 통째로 넣기 때문에 내장을 빼지 않고 그대로 삶아서 쓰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국물 맛이 좀 더 진하고 끝맛이 약간 쌉싸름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열무 비빔국수 맛을 볼 텐데요. 비빔국수 같은 경우에 양념장에 따라서 국수의 맛이 결정이 되는데, 열무 비빔국수는 열무김치의 아삭거림과 그 익음 정도에 따라서 맛이 굉장히 큰 차이가 있을 수 있거든요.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비빔국수만 한번 맛을 볼게요. 비빔국수의 양념장이 너무 달지도 않고 너무 짜거나 맵지도 않고 딱 적당한 것 같습니다. 무난하면서도 맛있습니다. 맛이 괜찮습니다. 열무랑 국수랑 함께 먹어볼게요. 음, 새빨간 양념장과 고소한 참기름이 버무려진 비빔국수에 직접 손수 담그신 열무김치까지 그 아삭거림과 쫄깃한 면발이 함께 입안에서 감도는 맛이 꽤 괜찮습니다. 다음은 천 원짜리 김치볶밥인데 양이 꽤 많습니다. 맛을 볼게요. 네, 김치볶밥은 맛이 무난합니다. 네, 네, 다음은 제육볶밥인데요. 이게 천 원짜리입니다. 와, 천 원치고 양이 꽤 많은데요. 한번 맛을 볼게요.
오빠 계란 쌍배 계란 좀 먹어.
천 원짜리 제육볶밥인데도 제육이 꽤 들어가 있고요. 집에서 잘 볶은 꼬들한 볶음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귀엽게 나와야 되는데.
예, 잘 먹어갑니다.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예, 고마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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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떡볶이도 맛있게 드셔. 예. 네.
필동 멸치국수 맛을 봤는데요. 멸치 내장을 빼지 않고 통째로 육수를 내기 때문에 조금 진하고 칼칼한 맛이었고, 저는 개인적으로 열무 비빔국수가 괜찮았는데 열무를 직접 담그시고 비빔국수의 양념장도 직접 만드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화학 조미료를 전체적으로 음식점에서 쓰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 점이 조금 마음에 들었습니다. 분위기는 우리가 다 알고 있는 한식당 분위기고 신선 청결도 가격 너무 저렴했고요. 서비스도 괜찮았습니다. 자, 저는 오늘 필동 충무로 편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또 맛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존맛탱 하세요. 감사합니다.